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맨TV 굳맨 양승호입니다. 오늘은요, 미세먼지가 기승인 이 겨울에 가장 필요한 차량용 공기청정기 고르는 팁을 좀 알려드리고 차량용 공기청정기도 추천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량용 공기청정기 하면은 우리 차량에도 공기청정기가 예를 들어 이런 아이폰 박스만한 사이즈도 있고요, 요런, 요 정도 되는 사이즈도 있고, 우리 불스원에서 또 나온 요런 반만한 사이즈도 있고, 굉장히 컴팩트한 이런 보온병이나 캔 정도 크기 되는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요즘 이제 현대기아차에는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이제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지만, 우리가 항상 우리가 에어컨을 딱 살 때 딱 느끼는 점이 뭐예요? 에어컨에도 공기청정 기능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에어컨에 있는 공기청정기 절대 안 쓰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기청정기를 따로 쓰잖아요, 집에서. 그것처럼 똑같아요. 차에도 공기청정기가 다 순정으로 있지만 그거와 동시에 공기청정기 제품을 따로 준비를 해서 사용을 한다 그러면 더 좋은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 심리에 이런 공기청정기를 이제 주, 구매를 하는데, 이 공기청정기 구매할 때도 내 차에 맞는 그런 사이즈를 좀 잘, 사이즈를 잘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편리함, 거치할 때 편리함, 그리고 이 공기청정기의 필터가 얼마나 초미세먼지까지 필터링이 가능한지 그런 걸 이제 알아보고 사야 되는데요. 일단 불스원의 에어테라피 멀티액션 플러스 제품을 가지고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요 제품은 어, 성능에 비해 가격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우리 선물용, 요번에 이제 설 있잖아요. 설. 설 선물용으로도 한 십만 원 정도 내가 한, 네, 돈 십만 원 정도 내가 좀 써서 소중한 분들에게 하나씩 여러 명에게 나눠주고 싶다. 대한민국 사람 차 없는 사람 거의 없으니까 예, 그럴 때 쓰셔도 될 것 같고, 아, 떨리는 순간입니다. 이제 반품은 불가능해요. 올 설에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위해서라도 이 불스원 에어테라피 멀티액션 플러스를 좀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선물하기에 딱인 것 같아요. 금액대가 사이즈도 그렇고, 자, 지금 이, 이게 캔콜라라고 생각하시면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직경도 거의 비슷하고요. 예, 직경이 거의 동일한 수준이에요. 이 실링 패킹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와, 되게 고급스럽다. 에어테라피 멀티액션 제품은 왜 요, 요렇게 나왔냐면요, 네모난 제품도 있긴 있는데 왜 요렇게 나왔냐, 우리 자동차에는 컵홀더가 다 있어요. 앞좌석에도 있고 뒷좌석에도 있고 무려 삼 열에도 컵홀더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컵홀더에 앞좌석에 하나, 뒷좌석에 하나, 삼 열에도 하나, 어디든 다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설치가 쉽게 하도록 이렇게 컵홀더로 나왔는데 내가 어디에 거치를 해야 될지 고민을 덜어줘요. 이 불스원 에어테라피 멀티액션 플러스는요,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어, 만듦새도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견고하게. 여기 이제 필터를 넣는 공간이고요. 디자인이 되게 괜찮아요. 뒤에는 이제 전원선 꼽는 거 있고, 어, 전원선이 좀 이렇게 예를 들어 뭐 이게 좀 멀리 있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되게 길게 나와 있고요. 선 이제 처리하기 쉽도록. 그리고 이 본체 연결하는 이 커넥터가 이렇게 그냥 길게 빠져 있으면 이게 휠, 휠 염려가 있잖아요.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딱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생각을 하고 만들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컵홀더에 딱 이렇게 놓으면 선이 이렇게 나온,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뭐 고무 링을 하나 하든지 감, 뭘 테이프를 감든지 해서 딱 안 보이도록 이렇게 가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든 제품을 사셔야 돼요, 공기청정기는. 그리고 이 불스원 에어테라피가 또 좋은 점은 대부분 이제 공기청정기들 made in China잖아요. 그 들어온 차이나에서 만들어 온 공기청정기가 과연 깨끗할 일이 있겠습니까? 이 불스원 제품은 무려 made in Korea예요, 코리아. 그래서 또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한 이유기도 하고요. 필터는 따로 들어있습니다. 필터는 네, 이렇게 패킹이 되어 있어야 돼요. 패킹이. 이게 음, 미세먼지가 이, 이동 중에도 미세먼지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패킹이 되어 있, 있어야 됩니다. 필터를 한번 벗겨 볼게요. 이제부터 이 필터의 수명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자동차 필터도 똑같고 이런 공기청정기 필터는 무조건 이렇게 패킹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기청정기 고르는 두 번째 팁은 이 필터인데요. 필터가 여기 보시면 Made in Korea라고 써있고 이게 이제 필터인데, 필터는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요, 이 필터의 능력을 보셔야 되는데, 능력은 이제 수치상으로 표시가 됩니다. 뭐 에이치 십일 급이냐 십이 급이냐 에이치 십삼 급이냐 이렇게 이 필터가 어떤 원단으로 만들어졌는지 원단에 대한 내용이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어떤 공기청정기를 사던 요거는 이제 의무로 표시를 하는데, 불스원 에어테라피 멀티액션 플러스의 필터는 에이치 십삼 급의 원단을 적용해서 만드는 필터이기 때문에요, 미세먼지의 미세입자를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이상 제거할 수 있는 필터 원단의 등급을 의미해요. 에이치 십삼 급. 그래서 에이치 십삼 급의 원단으로 만든 필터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필터가 에이치 십일인지 십인지 십삼인지 그런 것도 알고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껴주면 딱 들어가고요. 이격이 없어요. 이격이. 이격이 없어야 이 걸러지는 또 필터, 공기가 딱 들어오면은 무조건 필터를 통해서만 걸러지는 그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구매를 할 때는요, 첫 번째 음, 거치의 용이성, 그리고 두 번째 어, 제품이 뭐 made in China인지 made in Korea인지 뭐 made in America인지 뭐 유럽인지 확인하시고, 세 번째, 이 필터의 등급 에이치 십일인지 십인지 십삼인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리고 또 내가 사용할 위치, 차량용이지만 이 유에스비로, 지금 유에스비로 전원을 공급하잖아요. 차량에서만 내가 차량, 차에는 하루에 예를 들어 뭐 한 시간밖에, 한 시간도 안 있는데 뭐 이런 걸 사기 아깝다 그러신 분들은 차에 꽂고 있다가 차에서 이렇게 빼고 갖고 와서 내 사무실에서 내 컴퓨터 바로 앞에다 놓고 또 사용해도 돼요. 그럼 내 컴퓨터 있는 요 공간만이라도 이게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치가 용이하니까 컵홀더에 넣어놨다가 회사 주차장에 주차하고 이것만 그냥 빼서 올라와서 쓰시면 여러 용도로 쓰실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사무실에서 어떻게 쓰는지 한번 같이 보러 갈게요. 네, 여러분, 제 사무실입니다. 이렇게 컴퓨터가 지금 여러 대가 있고, 이런 노트북에서도 먼지가 이런 데 틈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노트북에 먼지가 이런 데 쌓여도 굉장히 큰일인데, 그래서 이 먼지를 자주자주 불어주긴 하는데요. 여기에 이제 초미세먼지가 많이 들어간대요. 근데 공기청정기를 이런 사무실에서 사용하면 이 초미세먼지 들어가는 거를 어느 정도 예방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미리 유에스비를 연결을 해놓고 여기 이렇게 내 핸드폰 바로 옆에 요, 요 정도 사이즈밖에 안 돼요. 핸드폰 사이즈. 그래서 이렇게 놓고 그냥 쓰시면 돼요. 이렇게 껐다 켰다. 소음은 그냥 우리 컴퓨터 팬 돌아가는 그 정도 소음밖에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간과해도 될 정도의 소음이고, 이 소음이라고 하기도 좀 민망할 정도고요. 만약에 이 소음도 신경 쓰인다 그러면 먼지가 많은 이런 발 쪽에 우리 본체 위쪽에다가 놔두면 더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차에서 어떻게 사용할지 한번 차로 가보시죠. 불스원 에어테라피 멀티액션 플러스를 차량용 컵홀더에다가 설치를 해봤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선이 안 보이죠? 선은 이 뒤쪽으로 해서 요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숨기면 돼요. 대부분 차량의 시가잭이 여기 근처에 있진 않고 컵홀더 근처에 있기도 하지만 이 아이스는 이쪽에 있고, 네, 저쪽에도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숨겨야 되고 이렇게 숨겨야 되고, 이제 차량에 따라 그렇게 숨기시면 되고, 이 뒤에 유에스비 선이 이렇게 뒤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있어요. 그래서 선 숨기기 예민하신 분 많은데 선 숨기기가 굉장히 편리해요. 거치하기도 쉽고요. 그래서 여기다 하나를 거치해도 컵홀더를 두 개나 더 쓸 수 있고요. 또 뭐 여기가 싫다 나는 뭐 그러신 분들은 뭐 여기다가 여기다 위치를 옮겨야 되고 여기에 위치를 옮겨야 되고, 주차를 하고 그냥 여기면 이렇게만 딱 빼서 이렇게 들고 사무실로 가면 되고, 너무 편리하죠. 그리고 또 다른 위치, 이렇게 대시보드에도 설치할 위치가 많은데 애매해요. 이거를 붙일 수도 없고 어디 뭐 매달 수도 없고 굉장히 애매합니다. 컵홀더용으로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 뭐 내 차가 경차다 아니면 뭐 소형이다 그런 차들에는 그런 큼지막한 게 필요 없으시다 그러면, 예를 들어 불손에서 이런 제품도 이런 공기청정기도 나오는데요. 저런 공기청정기 필요 없다, 나는 너무 크다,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정도 사이즈 쓰시면 돼요. 컵홀더 다 있잖아요, 우리 경차에도. 나는 여러 개 쓰고 싶다, 앞에다 큰 거 하나보다는 나는 차 전체에다가 쓰고 싶다. 근데 앞에 큰 거 하나가 예를 들어 비싼 거는 사오십만 원짜리까지 있으니까 난 그 돈으로 몇, 여러 개 사겠다 그러면 여기 하나, 아니면은 운전석 도어에 하나, 포켓에, 조수석에 하나, 그리고 뭐 이 열에 하나, 삼 열에 하나, 트렁크까지. 트렁크에서도 짐 먼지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신발도 넣어놓고 그러니까 트렁크에도 하나. 우리 트렁크에도 보면은 시가잭이 다 있거든요. 아니면 이런 컵홀더, 요런 여기가 이제 도어, 도어 포켓인데 이런 도어 포켓에 이렇게 넣어놔도 되고요. 네. 트렁크에 한번 넣어볼까요? 트렁크? 자, 여기 트렁크인데 트렁크에도 이렇게 시가잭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 이게 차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트렁크에는 어지간하면 이렇게 시가잭이 하나쯤은 다 있습니다. 심지어 렉스턴 스포츠 같은 화물차에도 그 화물칸에도 시가잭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트렁크에다도 하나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다양하게 차량용 공기청정기 하나 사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면 굉장히 큰 이득이라고 보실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사용하는 공기청정기도 뭐 오륙십만 원씩 하는데 그것도 집에서만 쓰는데 하루 종일 틀어놓자니 뭐 전기세도 좀 그런데 요거는 차에서도 한 시간 쓰고 출퇴근할 때도 쓰고, 또 이런 거를 우리 유모차에도 쓸 수가 있어요. 우리 유모차도 이렇게 완전 밀폐가 되잖아요. 이렇게 비 오는 날은. 그래서 그 유모차 안에다가 놓고도 유에스비로 방식이니까 뭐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그래서 여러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좋은 공기청정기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